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봤어.
힘들다.
에이, 결혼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얘도 결혼했어요.
아, 맞다.
어제 왔어요, 신혼여행.
축하드려요.
엔진 왔어요?
엔진 왔어. 야, 진짜 무거워.
아, 어떻게 내렸어요?
그거 못 들 것 같은데?
코끼리 자키로 들어있어요.
우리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교수님?
아, 이거 치울게요.
네. 지금?
네.
치워서 둘 데가 있나?
치워서 이거 앞에다가 세워야 돼요.
아, 그러면은 엔진 여기서 분해해가지고 할 거예요?
미션만 떨궈가지고
여기서 분해는 여기서? 미션 떼는 건 여기서?
그래서?
하면은 하는데 두 개도
여기부터. 아, 여기부터? 아, 저거 떼면 조금 가벼워지겠다.
이 정도만 하고 토크만 풀고 어차피 나머지 전동으로 그냥 싹 내려버리면 되니까.
네, 전동으로 하면 되니까. 남편도 이 뒤에 앉으면 안 돼.
<laughs> 야, 넘어뜨릴 거면 이쪽으로 넘어뜨려야 돼. <laughs> 왜 이렇게 가까이 된 거야, 불안하게.
이제는 웬만해서는 다 풀릴 거예요.
여기에서 유튜브 각이 나오려면 엔진을 한번 잡아뜨려야 돼.
이쪽으로 잡아뜨리면
<laughs> 아, 그럼 대박인데?
그러면 이제 손상이 없다 치면 이제 썸네일로 쓸 수 있는 거지. <laughs> 엔진 오버홀, 엔진 분해 중 NSX 대파? 이런 식으로 제목 잡고.
아우, 듣기만 해도 끔찍하다. <laughs>
제목만요, 제목만. <laughs> 전형적인 엔진을. 볼트 길이 깜나?
몇 개, 볼트가 몇 개야?
와, 볼트 길이 다르다 이거 맞아.
볼트 길이 틀려.
걸어주기도 좀 애매하네. 아, 얘 초도 안 풀어도 되는 거였네? 깨졌네.
어?
깨졌다고?
깨진 거야?
아니, 여기 살짝 이거 뭐라 해야 되냐, 이거 뭐라 하지?
야마?
아, 여기 끝에만 그냥 살짝, 여기 언저리만. 크게 문제 있는 수준 아니에요.
약간 침 나갔구나. 근데 이게 비 맞았나? 이거 연 상태로?
이거.
타이어 안에 왜 물이 들어가 있지?
아, 이건 타이어는 저 구덩이 떨어진 것 같은데? 타이어 안에.
아, 흘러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육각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육각이 없어. 나갔습니다.
이건 참 보면서 해야 되는데.
일단은 다 풀어줬어.
너무 빡센 작업.
하부에는 없을까요, 볼트가?
하부에는 헤헤헤.
문제는 이거를 이제 스탠드에 어떻게 들고 누가 볼트를 조이냐가.
아, 스탠드는 오히려 편해.
그래요?
예. 왜 그런가 하면은 스탠드 다리를 걸어놓고 같이 들면 되거든.
그래놓고 이제 동그란 거 그냥 쑥 쑤셔박으면 되니까.
그렇지. 쑤셔 넣으면 되니까 스탠드를 조립해놓고.
네.
그럼 뭐예요?
얘가 등속 저 지지대.
베어링을 딱 찾아주는데 베어링도 약간 얘도 베어링도 교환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면 이제 떨어질 수 있어.
네. 아이고.
근데 이게 빠지면은 이쪽으로 넘어오지 않아?
예.
엔진이?
아닐걸?
아니에요?
무게가 이쪽으로 쳐박아질 거야. 밑으로.
그럼 이걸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잡을까? 차라리?
근데 그쪽 커버라 가지고 그쪽은 힘 안 받는 게 좋아요.
아, 그래? <laughs> 그래. 이렇게 들고 있어야겠네요. 소심하게 손가락으로 넣지 말고 힘 빡 줘야 될 수도 있어.
네.
근데 네.
이거를 내 생각인데 얘를 좀 들어가지고 앞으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어떻게 들어?
아니면은
저 혼자 어떻게, 아니, 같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안 들릴 텐데.
샤프트 쪽을 이거 드시면
아, 들을 수 있겠는데?
어?
네?
들을 수 있겠다.
응, 잠깐만.
야, 허리 나가.
된다. 하나, 둘. 다시. 잠시만요. 이쪽.
엉덩이 다리 좀.
아니, 우프레스.
하나, 둘.
어.
타이어가 같이 끌려가 버리네. 이쪽 내가 잘못 들고 있다는 소린데. 다시.
그쪽을 같이 들어줘.
이쪽으로요? 하나, 둘. 어우.
타이어가 같이 끌려. 밑에가 걸려있나?
예.
내 타이어가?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아, 많이 들어야 돼. 밑에 뭐가 이렇게 홀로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예. 튀어나왔어. 여기다 빠졌어.
예. 이거를 누가 같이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엔진 지금 내려가려면 이게
위에 있는 게 엔진이죠?
누구한테 뭘 도와달라고 해야 돼?
네.
뭐야, 내가 이거
왜 그래, 왜, 왜, 왜.
아니, 힘 주느라.
아, 왜, 깜짝 놀랐네.
나왔다.
우와, 이거 잘 잡아요.
잠깐만, 잠깐만.
예? 이거 엔진 어떻게 해요?
대박.
들어야지.
들어야 돼, 이거.
근데 이거 클러치 빼야 되지 않아요?
클러치 빼야지, 인지상태.
네.
이야, 대박.
하나,
얘를 옮기자고, 먼저. 얘를.
대박, 대박.
하나, 둘.
저쪽으로.
네.
일단 여기에다 놓고.
자, 잠깐만 숨 돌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KC&Wheels의 KC입니다. 드디어 그 Toyota MR2 3SGT 엔진에서 엔진이랑 미션이 드디어 분리가 됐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도 갈 길이 멉니다. 그 후반부에 나중에 그 영상들은 더 보여드리긴 할 건데, 그 전에 좀 몇 가지 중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잠깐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이 작업을 가능케 해주신 그 몇몇 분들께 좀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Special thanks to 개념인데, 일단 피치스의 대표님 그리고 이하 임직원분들 이번에 그 공간을 좀 활용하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좀 성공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를 받는 날에도, MR2를 받는 날에도 밤늦게까지 식사도 제대로 못하시고 퇴근도 못하시고 되게 작업이 늦게 끝났거든요. 근데 퇴근도 못하시고 기다려주셔가지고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이 프로젝트의 투자자이자 그리고 저희 채널의 뷰어이시자 처음부터 저희를 좀 많이 도와주신 그런 분들이 계신데, 제가 성함을 여기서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말씀드릴게요. 저희 그 이덕희 형님, 그리고 덕희 형님의 아들 이규원 군, 그리고 또 이 프로젝트의 주 메카닉이라 그래야 될까요? 많이 좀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은, 제일 좀 많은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은 임재현 군, 그리고 이 Toyota MR2 프로젝트를 가능케 해준 전 소유자이자 이 프로젝트를 본인이 직접 진행을 하려고 엔진까지 내렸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이건 아쉬운 건 아니지만 축하드리는 일이지만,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이 프로젝트를 포기하게 돼서 어쩔 수 없이 저희한테 그 as is 상태로 엔진이 내려가 있는 상태로 양도를 해주신 최원유 군님, 네, 원유, 일단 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또 작업을 하시는데 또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고, 앞으로도 또 굉장히 많이 도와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special thanks to를 하고 싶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채널을, KC&wheels 채널을 하면서 저는 불법적인 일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작업하기 전에 이것저것 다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비를 한다거나 엔진을 내렸다가 올렸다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다 합법이 아닌 걸로도 알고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제대로 된 정비소에서 엔진을 이미 내린 상태였고, 그리고 저희가 이 엔진 차랑 엔진을 인수를 했을 때 원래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저희가 인수를 한 거기 때문에 저희가 불법적인 행위를 한 건 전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차 엔진을 받아가지고 이거는 단순 엔진을 저희가 엔진을 이 실내 공간에다가 지금 그냥 옮겨 놓기 위해서 이 엔진이랑 미션만 분리하는 그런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정비를 하는 목적으로 저희가 작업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그냥 이동해 놓기 위해서 지금 이런 작업을 한 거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한 작업은 일단 뭐 단속 대상도 아니고 그리고 뭐 행정처분 대상도 아니라고 저희가 정비협회에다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이 프로젝트에 대한 배경 설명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제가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간단히 다시 배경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처음부터 제가 소지하려고 산 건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rebuild를 해서 결국에 다시 매각이 될 거예요. 연말에 저희가 매각을 할 거고, 이런 절차를 저 혼자만의 자본으로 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 몇몇 투자자분들을 모집을 해서 그분들의 자본으로, 저도 같이 투자를 하고 있지만 그분들의 자본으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목표는 연말에 올해 12월 전까지 이 MR2의 restore rebuild를 다 완성하고 다시 매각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JDM이나 MR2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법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MR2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매물을 지금 찾고 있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향후에 잠재 매수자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저희한테 미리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진지하게 나중에 12월 연말에 살 의향이 있다. 그러면 지금 한참 지금부터 build를 할 거니까 그 build에 대한 방향성이나 이 build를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클러치를 이번에 교환을 할 건데 어떤 클러치를 넣고 싶다든지, 아니면 도색을 할 때 지금 아직 저희가 도색 페인트 그 색이 안 정해졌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나 이거 나중에 정말 사고 싶다 그러면은 어느 색으로 해달라라고 하면 저희가 그게 좀 일부 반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내도 저희가 좀 깔끔하게 다시 restore를 할 개념인데 지금 예를 들면 오디오 같은 데가 그냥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떤 걸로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차피 나중에 그분이 사시게 될 것 같으면은 지금부터 이렇게 작업을 같이 방향을 잡아서 하면은 중복 투자도 없을 수 있고, 그런 부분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MR2를 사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신다 하면은 저한테 계속 좀 말씀을 해주세요. 유튜브 밑에 리플 다는 것도 있고, 또 저희 카톡에 오픈 톡방도 있거든요. 저희 이 유튜브 채널의 소통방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좀 많은 대화가 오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저한테 그냥 어떻게 해서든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은 좀 flexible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초기 단계고 이제 막 MR2 프로젝트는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앞으로 한 3월이죠. 그럼 10개월 남았어요. 앞으로 10개월간 저희랑 같이 뭔가 이렇게 좀 해볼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시 클러치하고 플라이휠을 또 탈거를 해야 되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이 작업하는 게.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마저 시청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클러치. 와, 나 클러치 빼는 것도 처음 봐.
이게 생각보다 은근히 무겁다는. <laughs> 네.
클러치가?
클러치 무겁죠.
어허, 오링 빠졌다.
마셔가요?
아, 맞아. 맞아.
빠졌다고요?
요 안으로 들어갔어.
아, 진짜요?
털면 나오겠죠.
털면 나오지.
<laughs> 쿨해. <laughs> 털면 나오고.
얘 한 번 열었었네. 볼트가 다, 예.
여러 번 작업했는데 뭐.
많이 열었던 엔진.
90년대 초반 JDM이면 수십 번 열었겠지, 이게.
열고 닫고 열고 닫고.
그쵸.
됐다.
어? 얘를 이제 <laughs>
오, 디스크 엄청 많이 떨어졌어.
아씨, 이것도 갈아야 되나? 비용이 막 올라가는데?
그렇죠.
<laughs>
항상 그렇습니다.
디스크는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좋은 걸로 갈죠, 이참에. 얼마 안 하던데. 이건 얼마 안 해요.
그래?
예, 이건 얼마 안 해요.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자, 하나, 둘,
아, 진짜 왜 이러지?
하나, 둘. 우와.
제가 해봐도 될까요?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게 약해.
얕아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풀렸어요? 이빨 나가겠는데 이러다가.
이제 이거 갑니다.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하면 망치 필요가 없어.
위치 잘 잡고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한 번만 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위치를 바꿔야 돼. 홀딩 위치를 바꿔야 돼. 플라이를 한번 돌려서 이쪽으로 돌리는 게 낫지 않아? 얘가 좀 가까운 게 낫지 않나? 아까 풀린 게. 얘 풀렸네. 얘 풀렸네. 얘 풀렸네.
좀 고착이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야, 이게 록타이트 이렇게 발라놨으니 이게 풀리나 보네.
예.
아,
록타이트.
원래 발라야 돼요?
아니요. 아니, 바를 수도 있는데
원래 바르면 안 되는.
네.
안 발라도 돼요. 원래
내가 보기엔 이거 안 발라도 되는 거 전 작업자가 바른 거야.
이거 무조건 필요해. 록타이트가 이건 진짜 많이 바른 거예요. 게다가 이거는 원래 한 두 방울 꼭?
아예 그냥 담궜다가
업자가 도망치네요.
누군지 몰라도
아주 튼튼하게 잘하셨어.
예. 건물을 지어두셨어. 일자 드라이버 있어.
아이고. 9mm. 충분해.
다시 잡아드릴게요. 됐다.
잠시만요. 조금만 더 밀어야 돼. 잠시만. 잠시만. 죄송합니다.
오케이.
됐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됐다.
들어가.
이야.
아.
아, 이걸 찾는 거였어.
<laughs>